이번 컨텐츠는 애니파이팅에서 있는 보스, 오 차원에 있는 보스 빼고 다 잡기입니다. 네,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미션은 그거예요. 그냥 해봤어. 요. 해봤어, 요. 그러니까 조회수가 잘 나와야 돼요. 왜냐면 제가 겁나 노가다를 했거든요. 그러므로 조회수가 겁나 잘 나와야 돼요.
빨리 들어와요.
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보스, 보스 일단 악마 폭스부터 털어볼게요. 털 수 있어요. 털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털어버릴게요. 이 자식 별거 아닌데요. 생각보다 별거가 아니더라고요. 생각보다 별거 아닙니다. 그냥 여기 위에서 그냥 짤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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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질을 걸어주면 됩니다. 요. 뭐지, 버그인가요? 요의 힘! 요요! 다 털렸어요. 이 단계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갑시다.
이 단계는 겁나 쉬워요. 어차피 빨래 친구가 들어와야지 하는 말도 할 텐데 친구가 안 들어와요. 망했어요. 저 혼자 해야 돼요. 개어려워요. 하지만 저도 혼자 할 수 있어요. 저도 강해요.
전 이차원에 가겠습니다.
아니 오짐 아니 근데 어차피 제가 더 빨라요. 왜냐면 게임 게임 패스를 샀기 때문에 저 제가 더 빠릅니다. 요.
기사 한번.
이속 겁나 빨라지는 거 샀어요. 엄청 좋아요. 겁나 좋아요. 요.
이속, 이속 빨라진 거 같다고?
왜 저는 요만 붙이고 있을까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니 아니 저거 체력 저거 체력 저거 체력 사 남았는데 죽었어요. 빡쳐요. 빡쳐요. 빡쳐요.
야, 저 미친 저거 어디까지.
어? 어디 있어? 네가 더 빨리 출발하지 않았어? 너 어디 갔냐?
나? 나 길 잃었다 다시 왔어.
길지. 어, 여기 날 따라오라고. 제가 더 빨라요. 그러면 제가 제가 길 안내를 해줄 거예요. 저는 너무 너무 빨라서 문제예요. 응, 너무 빨라요. 속도가 주체가 안 돼요. 하지만 이거 버그 버그 때문에 속도를 올릴 수가 없어요. 정말 버그 게임이에요. 태, 태땡아 어딨니? 요.
어, 이차원이 있는데.
이 차원 있는데 벌써 갔어요?
아니, 텔레포트하고
아니 왜 벌써 텔레포트해요? 같이 가야지요.
피했습니다.
저도 저거 저도 우주구까지 쫓아다닐 거예요. 잡히면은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
그래, 네가 죽었어.
나 여기에 있는 모든 스킬 얻고 갈 거예요.
네?
얘만 노가다 하는 장면을 보실 거예요. 엄청나게 노가다 하시는 방 장면을 보실 거예요.
잠깐, 미친, 잠깐, 진짜로?
이미 왔어요.
저기요.
언제 와요?
미치셨어요?
왜요? 먼저 갔다며요.
아, 모든 스킬 얻는다고요?
브로리 모든 스킬 얻는다고요.
아, 왜죠? 아, 잠깐만요. 심원.
근데 님 어딨죠?
미치셨어요?
님 어딨어요?
저 이미 들어오는, 어, 나왔다, 사도.
어? 같은 서버가 아닌데요? 다시 들어오실래요?
어, 저 보로를 잡고 있는데요?
어? 같은 서버가 아닌데요?
어, 저 실수로 거기에 빠져,
아니 저 일단 같은 서버가 아니라고요. 장난하세요?
어떡하라는 거죠?
아 그냥 저 혼자 솔플 해볼게요.
아, 그러세요. 저는, 저는 올, 올포원 잡고 있을,
너도 너도 같이 가서 삼 차원에 있는 보스 잡아야지.
저는 카이도 다 잡았습니다.
그거 같이 오늘 컨셉 때문에 같이 잡아야 돼요. 못 잡으면은 지옥행이에요.
어, 모든 스킬 다 얻을 때까지?
아니 그냥 카이도는 한번 잡는, 카이도는 그냥 다 한 번씩 하는 걸로 할 건데요.
그냥 한 번 보고.
어디 계시나요?
브로를, 저, 너, 저 나갔다 다시 들어왔.
같은 서버가 아닙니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제가 있는 서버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아니면은 부서에서 진행해야 될 거예요.
그럼 벌써부터 진행하시 다.
그럼 빨리 합시다. 요. 나만 혼자 쓸 거라고 했던 이거 제가 한번 초대해 보겠습니다. 이미 한 명이 초대돼 있지만 저 사람은 무시하세요.
어, 저 다시,
어차피 저랑 상관이 없는 존재예요.
어,
사실 킹피스에서만 존, 킹피스에서만 상관이 있는 사람이에요.
전 다시 나갈게요.
이걸로 분량 오 분 뽑았다. 개이득이에요.
아, 빨리 다시 하세요.
일단은 부섭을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제가 제가 그린 그림이 여기에 조금 있습니다. 여기는 제 바로 보물창고라는 겁니다. 아, 빨리 부섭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에헤이와이 아하이와우이 아하이와이 아하이와 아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아에아오이오 아웨와오이오.
왜 그래?
<laughs>
야, 죽고 싶어, 야. 나 안 들어가죠. 너 설마 그것을 안 했구나.
했는데.
안 했는데.
다시 들어와. 회원 추가했는데. 버그인가?
네, 버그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아니, 장난하세요? 안 되잖아요.
뭐지? 버그인가?
컴백하세요, 다시.
아닌데 분명 초대해놨는데.
아닙니다.
됐을 거예요. 빨리 들어오세요 이번엔.
아.
겁나 더워요. 겁나 더워요. 겁나 더워요. 실친이랑 하는데 너무 더워요. 집에 있는데 비 때문에 창문도 못 열고 더워 죽겠다요. 더워, 더워 죽겠다. 되냐 이제?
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우 진짜요. 저 이거 쓰고 있습니다. 이런 스킨이입니다. 보셨으면은 베껴 쓰셔도 됩니다. 대, 대신 사칭만 하지 마세요. 잠시 제가 한번 오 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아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야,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아바타 검토 시간. 꼭.
참가할 수 없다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신원?
아니, 님. 장난하세요, 혹시? 서버 링크를 생성한다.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뭐...
에이치티티피, 어, 몰라. 이거 복사할 수 있는 사람은 복사해가요. 몰라요.
빨리 빨리 해!
아, 몰라요. 그냥, 그냥 부섭에서 하지 마요. 짜증나 죽겠네.
그럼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왔어요, 이미.
빨리 들어가시라고요.
방금, 방금 카네키가 보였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난리법석 치는 동안 삼 분이 지났습니다. 예, 저희의 삼 분은 녹아내렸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laughs> 삼 분이 녹아내렸습니다. 저만 손해본 게 아니라서 괜찮지 않습니다. 왜, 왜 도대체. 아, 이거 일 비나 얻었네, 벌써. 삼 대 일 비네, 삼 대 일 비.
이차원입니까, 슈먼?
아니요, 일 차원인데요.
네? 삼 차원이요?
아, 일 차원이요. 빨리 들어오시죠.
아, 그럼.
빨리 따라오시죠. Punch or punch, punch or punch, 검치 or 펀치.
에?
아니, 이 녀석, 너도 갖고 있었구나. 복 똑같다. 가 아니고 안 똑같다. 가자. 야, 언제 가냐?
어딜?
이제 이 차원 가야죠.
아, 뭐 안 잡으셨어요, 슈먼? 안 잡으셨습니까?
님 못. 님, 제가 훨씬 빠름. 윙.
야, 아이언맨이다.
딴딴딴 딴딴딴딴. 드래프트 위.
드리프트 아니에요, 드래프트.
끼 드래프트 끼 끼 끼 끼. 교통사고 났음.
축하해요.
아니, 뭘 축하한다는 거지. 와, 육십사 케이 민첩성.
너희, 너희 교통사고를 축하해.
자, 제 실친이 이렇게 안전이랍니다. 야, 정말 축하한. 오, 뭐지? 점프력이 겁나 늘었어, 갑자기.
어, 잘못 눌렀. 아, 걸어서 가야겠다.
걸어서 가는 게 더 빠를까, 과연?
아, 괜찮아.
겁나 잘하네.
내가, 내 지금 퀴크가 Z여서
얼마나 빠르길래 도대체.
Z 개성 겁나, 아, Z 엄청 빠른데.
겁나 느려 보이는데. 아직도 안 오셨어요?
랄랄랄랄랄랄 가고 있어요.
저 사람 언제 올까요? 뭐야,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뭐지, 저거 버그인가?
아, 이거 제 기억으로 제, 제, 제 퀴크입니다.
야, 저기 누가 온다.
아.
음, 엔에이엔씨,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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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예.
너 이거 마지막 한 방에 찍어.
야, 뒤질래?
오마이와 모 신데이루.
야.
나니, 까비? 나 저거 잡을 거야.
아, 개빨라. 오, 예. 잡을 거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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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여기.
야, 오, 야, 얘, 얘만 잡고 갈게.
노, 노, 노프.
야, 그냥 가자.
야, 이천 저기야. 너 안 만듭니다.
폭발! 가자.
야, 이차원으로 빨리 오세요.
아, 잠시만. 나, 나 이거 속도가 너무 빨라서 힘, 힘들어요. 자, 저도 가겠습니다.
그거를 줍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 모든 보스 잡기. 아직 벌써 벌써 우리의 오 분이 오 분이 벌써 작살났는데요. 아, 그리고 또 같은 서빙 맞습니다. 와, 같은 서비야. 드디어 드디어 같은 서비야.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자, 브로리만 잡고 가자 그냥. 힘들다.
어딜?
브로리만 잡고 가자.
어딜 가?
브로리만 잡고 카이도 잡으러 가자. 야, 빨리 들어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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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만.
아니, 이거 키 누를 바에 들어가서 했던 게 더 낫지 않을까? 벌써 시작했는데.
아니, 잠.
시작했단다? 그건 들어가서 껴도 됐을 텐데 분명.
가자. 왜, 왜 안 돼? 아. 아, 심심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잠깐만.
과연 여기에는 키만 오는 것일까? 와, 진짜 빨라 보인다. 한 대만 툭 치고 가야지. 안녕히 계세요. 아니, 그리고 시리어스 펀치로 날리고 갈 거예요. 그리고 이거 써갖고 또 날릴 거예요. 아, 이러면은 진짜 와, 진짜 겁나 겁나 빡치겠죠. 헤헤. 이러고 세이프 존에서 있으면은 상대는 빡쳐서 화병이 나겠죠. 아, 이거 못 들어가죠? 아, 야, 시작했다. 야, 야, 시작했는데 왜 안 들어? 일단 저 혼자 솔플 해보겠습니다. 저 친구는 많이 잡았다고 하길래 그냥 그냥 저 친구는 잡기 귀찮은가 봐요.
전 다시 살아났습니다. 아!
아니 뭐야? 아니 밀치기 에바지 저거. 저거 밀치기 뭐야?
어, 뭐야?
야, 빨리 들어와.
왜 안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 빨리 들어오세요, 당신아. 왜 이렇게 느리세요, 형은?
윙. 비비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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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비용
어, 뭐야? 저 어디가?
비비비용. 음, 와, 잠시만. 브로리 너무 세다.
브로리 계약한.
겁나 아픈데? 야, 한 대가 얼마나 아픈데 얘. 야, 잠시만.
아, 뭐야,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브로리야, 브로리야, 브로리야!
어, 니 죽었음?
브로리 너무 센데요? 뭐가 약하시던
어, 브로리 계약한데요? 아닌가? 개 센 건가?
센 건데? 저 정도면 세지 않아?
아니, 브로리 내가 봤을 때 세, 약하던데. 어, 잠깐만, 모든 키 잠깐만. 아, cool time, cool time.
딴딴딴딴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 따라단 딴딴딴딴딴딴딴
안 돼! 안 돼! 안 돼! 멈춰! 멈춰!
안 돼, 나한테 오지 마. 아, 이거 그리아모가 갑자기 왜 나와, 잠깐만. 아, 그 제트, 아.
짜자자자자잔. 야, 못 잡았으니까 한 판 더 해야 돼. <laughs> 못 잡았으니까 한 판 더 해야 돼, 우리. 짠짠짠짠짠짠짠.
어, 실수로 과일을, 과일을 처먹었다.
어, 과일을 처먹으시면 어떡해. 나도 과일이나 먹을까? 과일이나 처먹처먹.
아, 개피해버려.
뭐지? 나, 나, 아, 나 흔들흔들이었지? 아, 맞다. 나 마그마인 줄 알았네.
아, 흔들흔들 개쓰레기, 클.
아니, 잠시만 살려줘. 아니, 야, 나
야, 왜, 야, 왜 니한테만 가냐? 아, 난 왜 갑자기, 난 갑자기 왜? 난 갑자기 왜? 난 갑자기 왜?
흔들흔들의 힘! 윙! 오, 살려줘.
모든 걸 다 쏟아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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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오, 오, 잠시만. 아마테라스 만개키용. 만개키용 살인간. 칭!
다 때려 부기 기술. 아, 뭐야, 너 아직도 날. 야, 니 공격하고 있니?
아니, 안 공격하고 있었는데.
와, 진짜.
야, 왜 이렇게 세냐, 브로리?
어, 나,
야, 브로리 약하다며! 왜? 야, 왜 센 건데?
아니, 저, 저, 저 물구덩이로 빠졌는데.
아, 제발! 어, 내 점프력을 이용해서 너를 발라버리겠다. 브로리. 브로리, 내 녀석! 엑스! 야, 그 파워, 파워 버스터는 에바 아니니, 브로리야? 솔직히 그건 좀 아니잖아.
아니, 나 왜 날라갔지? 이상하다.
왜 스킬 중에 하나 보내는, 날려 보내는 게 하나 있어갖고 그거에 맞으셨나 봐.
어, 아, 나도 나, 아, 나도 쟤 날려버릴걸. 아, 나도 쟤랑 도플갱어.
<laughs> 도플갱어인데.
아, 저도 쟤랑 붙었어.
살려줘!
야, 빨리 그냥 들어.
살려줘, 브로리야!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오, 뭐야. 근데 또 생겼어. 뭐지? 스킬이 생겼어.
빨리 들어오세요.
스, 스킬이 생겼어요. 게이드.
어, 진짜요? 어, 뭐, 로, 뭐야, 어떤 놈이 어, 들어왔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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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아니, 뭐지?
아, 뭐지? 사람들이 많이, 뭔가 많이 모였다?
아니, 잠깐만, 이러면 잠깐만요.
사람들이 복사가 된다고? 뭐야, 저거?
뭐야, 쟤는 뭐야, 왜, 뭐, 저, 뭔 스킬. 아, 저 그거, 아, 저 그거네.
와, 살려주세요! 오, 잡아주신다. 버스 감사.
와!
아니야, 네가 가져가면 안 되지.
아, 견문색이 실수로 켜버렸.
견문색은 무슨 견문색 없잖아. 패왕색이겠지.
아, 맞다. 겨, 아, 견문색은 피하는 거지, 맞다.
견문색 없잖아, 여기. 킹피스에, 킹피스에 너무 꽂히다가 오셨네.
어, 저 킹피 안 하는데요.
어? 그럼 왜, 그럼 왜, 도대체 왜 헷갈린 거죠?
저,
변명을 대십시오.
그냥 헷갈렸죠.
헷, 그냥 헷갈릴 일은 없는데, 분명.
저 원기옥 아님?
어, 살려주세요.
어, 찌야, 뭐야?
오, 와, 제발!
뭐야, 나 빨리
오! 매워! 오! 살려줘.
나 열매를 처먹었었어.
어, 괜찮아. 누가 잡아준다. 어둠어둠 능력자가 잡아.
어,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잠깐만. 어, 아니지, 아니지. 피해, 피했고, 잠깐만.
어, 어, 야, 누가 죽었다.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어, 내가 쟤를 죽이러 갈, 어, 뭐 깼네.
잠시만, 잠시만.
안 깼네?
야, 나, 나, 아, 야, 백구십팔 남았어, 얘. 오케이, 버스.
오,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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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그거 맞으면 골로 가지 않냐? 그거 맞으면 골로 갔던데. 쿠쿠빙.
엑스 플러스 플러스 모든 스킬 다 갈겨버리기? 갈겨, 갈겨, 죽었지?
어?
크루.
어, 나 스킬 못 얻었다. 야, 스킬 얻으러 가자.
닥치세요.
아, 야, 솔직히, 야, 솔직히 그것만 얻자, 야. 솔직히 전설의 슈퍼 사이야인만.
오케이, 그것만 없자.
전설의 슈퍼 사이야인만.
아, 슈퍼 사이어는, 솔직히 슈퍼 사이어는 해야 뭐 카이도를 깰 수 있으니까.
아니? 안, 안 해도 깰 수 있는데.
아, 그럼 그냥 갑시다.
아니? 그러기 싫은데? 귀찮은데. 나중에 나 혼자 모을 바엔 지금 컨텐츠 하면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요? 살려주세요, 제발.
와, 견문색 살려! 견문색 살려!
견문색 아니고 패왕색이라고! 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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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잠시만. 어, 저거 밀, 밀치는 거 좀 아픔.
와, 이놈 개쎄. 아, 저, 잠깐만, 저.
어. 어.
야, 저거 프리저 스킨이랑 비슷하다.
슈퍼노바?
어.
으, 제발. 으, 으, 아니, 저기요.
야, 모든 스킬 다 갈겨버리기.
으악! 뒤졌음. 야, 야, 이 단계 절대 풀, 클리어 불가능임. 거의. 내 예전 계정이랑 닮은 사람이 있군.
Oh my god! Oh my god! 어, 잠깐만. 야, 야, 잠깐, 어, 잠깐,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씨. 아, 아, 몰라, 게임 모두 갈, 갈겨버려, 갈겨버려.
아이스 콜드.
아, 아,
아, 못 얻었다.
아, 야, 그냥 갑시다, 카이도.
아니, 안 돼. 이미 들어왔어.
아, 전, 전 잠깐 다시 갈게요.
이미 들어왔다니까? 너도 들어와. 지옥에 와, 친구야. 여기서 이렇게 짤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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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딜. 어, 잠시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아, 근접딜에 녹는다. 나 녹는다. 나 녹는다. 제발 살려줘. 누가 나 좀 살려주세요. 야, 모르겠다. 그냥 아무거나 갈겨. 객.
아, 솔풀은 됐나요?
솔풀 아님 세 명이나, 두 명이나 더 왔음.
아, 그럼 카이도 잡읍시다, 휴먼.
아, 야, 솔직히, 솔직히 에바지 카이도는. 야, 솔직히 전설의 슈퍼 사이야인만 얻은다니까, 진짜.
아니, 카이도. 하, 진짜, 카이도 잡읍시다, 제발 저거. 카이도, 카이도. 아, 그럼 우리 그냥 카이도 잡지 말고 브로리 스킬만 얻읍시다.
지금 벌써 녹화를 이십, 녹화, 녹화 엄청 하고 있는데 잠시 편집이 있겠습니다. 미션 변경. 카이도는 에바, 모든 보스는 에바여갖고, 그래갖고 브로리만, 브로리 스킬만 다 얻기로 함.
저 올포원 잡고 싶어요.
올포원 못 잡아요. 올포원 원에도 못 잡아요.
왜요?
왜냐면 전설의 슈퍼 사이야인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저 올포원 스킬 잡고, 올, 전설의 슈퍼 사이언 넣고 올포원 잡으러 갑시다.
넹, 그러자.
아, 저 올, 저도 올포원 스킬 좀 얻고 싶습니다.
저는 올포원 스킬 아예 없습니다.
모든 스킬 다 갈겨버리기! 모든 스킬 다 갈겨버리기!
야, 근데 그냥 녹는데, 브로리. 와! 내가 녹는다! 살려줘!
아, 이제 또 어디다 소리야.
삐비비! 어, 녹았군. 내가 바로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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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짜자잔.
아버지! 왜, 왜, 나 일로 가냐?
아마테라스 만개큐.
저거 왜 바운드맨이야? 바운드맨 미쳤네.
안 되면 뭔데 저거.
왜 뭐야?
자, 이제, 이제 편집이 될 겁니다. 자, 저희들의 쌍고상은 편집이 될 겁니다, 아마. 이제 편집 없습니다. 이제 편집 따윈 없습니다. 저의 본 실력, 바로 개 못하는 실력을 보여드리죠. 이야, 이야, 나의 본 실력, 겁나 못하는 내 본 실력을 보여드리지.
아, 편집하지 않.
하하하하하. 나의 겁나, 겁나 못하는 실력.
악마다.
저의,
악마가 나타났다.
저의 겁나 영원.
아, 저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서버에 왜 다섯 명밖에 없지? 아, 참.
아, 저 가고 있습니다, 휴먼.
사 차원에 다섯 명밖에 없는 게 말이 되냐?
어, 저 길 잃었습니다.
어, 어, 키키키.
그러니까 어디냐?
칠 번이 내가 알기로 흔들흔들이었고, 육 번이 어, 잠시만 살려줄래? 어, 일단 제니치 거 스킬 다 굴려본다. 제니치 거 쓰고 이제 스킬 다 굴려본다. 저거 에어 캐논이 사회악인데.
전 피드가 됩니다.
에어, 에어 캐논이 사회악인데 저거. 뚜뚜뚜뚜뚜뚜뚜.
음, 개빨라.
와. 아, 제니치의 힘. 우와. 있는 스킬 다 깔기. 양,
이게 뭐, 이거 점프력 대박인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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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발. 어, 제발. 어, 잠시만. 조졌다.
어, 저 가봐.
으허허, 패배. 올포원한테 두 번이나 패배. 하지만 이제 패배 따윈 있다! 당연히 패배 따윈 있겠죠. 이거 패배가 없으면은
아, 저 사 초만 가고 있습니다. 텔레포트 요청 중.
만개큐. 핑! 에프피에스 빰빰빰빰. 어, 제발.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동안 소드 스타일 빨이었는데 소드 스타일도 바꾸니까 쓸 게 없어요. 과일은 활동적입니다. 과일이라도 믿자. 아니, 과일 믿지 마. 와, 저거 폐 뭐야 저거 폐형 아닌가? 파방!
아, 지금 진행 중입니까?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음, 뚜뚜뚜뚜뚜. 아, 제발! 같은 서비 아니야, 우리.
네?
다시 들어와. 오이, 오이.
아, 우리 에파 저, 우리 에파 말고 딴 거 하지.
어, 저희, 저희, <laughs> 이거, 올포원 스킨은 글러 먹었으니까 안녕히 계세요. 다른 걸로 찾아오겠습니다. 아니, 잠시만.
에파는 다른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계속이 아니고, 일단 한 판에 한 판 더 할 거예요.
아, 전 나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뭐야, 저거 십자가 같은 거.
그 다음 뭐하지?
생각해보니까 다음 할게 생각이 안 났는데. 다음, 어쨌든 다음에 계속.
어, 다음. 다음은.
다음화에 어쨌든 계속. 어떻게든 계속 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떻게든 다음화에 계속을 해야 되는데 잘 못하겠다. 어쨌든 다음화에 계속입니다.